유튜브 활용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문 강에 삽을 씻고 이제 본문 분석 들어갑니다. 흐르는 것이 자, 물뿐이랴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인간과 그 다음에 자연물인 강 그리고 달 사이에 동일시가 있고 현대사회 산업화에 대한 비판적 인식이 담긴 시라는 점을 잊지 마시고 랴에다가 동그라미 딱 하시고 서리적인 표현을 쓰고 있다. 서리법이다 확인할 수 있죠. 그쵸? 서리법이 이제 쓰이고 있고요. 자, 물뿐이 아니다. 그러니까 흐르는 것이 물뿐이 아니다 라는 거를 얘기하려는 서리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clears throat> 노란색으로 물에다가 네모 처리하시고요. 색깔 다른 걸로요. 흐르는 에다가 이제 밑줄을 딱 그어놓을게요. 물의 속성은 흐르는 건데 하루 이틀 흐르고 끝나는 거예요? 아니요. 영원히 흐를 거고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럴 거거든요. 1번 반복. 그 다음에 2번 뭐라 그랬죠? 칠판 필기 보시고 주체, 비주체, 비주체라고 써보실 거예요. 지가 흐르고 싶어서 흐르는 게 아니죠? 그쵸? 그래서 반복과 비주체성이라고 하는 거, 비주체성이라고 하는 속성을 가진 물이다. 흐른다라는 것은 반복되고 그 동력이 자체에서 비롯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비주체성이고요. 자, 누구와 같다? 우리가 저와 같아서 우리에다가 네모 처리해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 자, 네모하시고 동일시하고 있다. 화살표 연결, 빨간 펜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에서 물로 화살표 동일시, 동일시 1번이라고 써볼게요. 1번. 동일시하는 대상 1번 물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비주체적으로 살고 있다. 뭐 그런 얘기 하는 거거든요. 같아서, 자, 같아서 밑줄. 저가 뭐죠? 저가 가리키는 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물이에요. 그쵸? 우리도 물과 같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제 표면적 화자로서 우리가 주어져 있는 거였죠. 우리. 표면적 화자로서 우리가 주어져 있는 거야. 자, 강변에 나가 삽을 씻으면서 했는데, 삽. 자, 동그라미 하시고, 삽은 무엇의 도구? 노동도구. 동시에 무엇의 수단? 생계수단. 밥 벌어 먹으려면은 이게 있어야 되죠. 선생님 입장에서, 자, 광희는 노동의 도구, 생계수단이 뭘까요? 노트북, 휴대폰, 그 다음에 삼각대, 뭐 이런 거죠. 이런 게 다 노동도구, 생계수단이 되는 거죠. 자, 거기 슬픔도 퍼다 버린다 라고 했죠. 자, 요거. 이것도 형구, 형구, 감형구라고 체크할 수 있어야겠네요. 그쵸? 응용해봐. 그래, 안 그래? 슬픔. 슬픔을 무슨 이게 뭐 물이냐? 어? 물감이냐? 뭘 퍼다가 버려. 어? 그치? 그래서 이것도 체크합니다. 슬픔에다가 형광펜 색깔. 왜? 정서. 이 작품 속에서 가장 지배적인 정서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슬픔인 거예요. 자, 선지에는 비애라는 말로 바꿔 나올 수도 있겠죠. 슬픔. 자, 형광펜으로 색깔. 자, 퍼다 버린다 밑줄 딱 그으시고, 슬픔은 추상적 관념인데 추상적 관념인데, 자, 이거를 퍼다 버릴 수 있는 물건, 물질 취급했으니까 형구, 형구, 감형구 줄여서 적을 거야. 형구, 형구, 감형구. 창원님, 감형구 full name으로 읊어주세요. 빠르게. 자, 감. 오케이, 형. 형. <laughs> 고마워요. 저를 형이라고 불러주는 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모삼촌은 모삼촌이고, 저는 광희 형이죠. 광희 형 감사합니다. 구는 뭐죠? 오케이. 자, 계속 갑니다. 자, 일이 끝나 저물어서, 자, 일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 화자라고 하는 거, 우리라고 하는 게 노동자라는 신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노동자라는 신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삽이라고 하는 것도 나왔었고요. 자, 그 다음에 스스로 깊어가는 강을 보면서 했는데, 자, 이건 중요하니까 빨간 펜으로 밑줄 그을 거야. 이거 잘 봐야 돼. 이 깊어간다라고 하는 거, 이거 있잖아요. 이거 플러스 같잖아요. 성숙, 뭐 내적 성숙 이딴 식으로 선지에 나올 거거든요. 틀렸습니다. 마이너스입니다. 이 깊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플러스로 하면 안 돼요. 별표. 연계됐을 때 여러분들이 오답으로 끌릴 수 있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왜냐면은 강은 깊어지는 건데, 좋은 거 아닌가? 색깔 다른 걸로 강 네모 처리하시고 동일시 2라고 쓰겠습니다. 동일시 2. 자, 화자가 동일시하는 대상 두 번째 강입니다. 깊어간다라고 했는데 이 깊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버린 상태에서 깊어가는 것인지를 주목하셔야 돼요. 자, 슬픔이 어디로 갔죠? 삽을 씻어서 뭐 하늘로 갔겠니? 강으로 갔겠지. 슬픔을 내다버린 강이고 그 강이 깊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슬픔이라고 하는 그 비애감이 깊어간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예요. 슬픔과 연결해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보면서 쓱 쭈그려 앉아 담배나 피우고 했는데, 자, 문장 구조를 잘 보시고 아주 지엽적인 것이긴 하지만 담배가 여기서 좋은 거냐 안 좋은 거냐, 뭐뭐나 피우고 했으니까 얘는 그냥 뭐 별 수 없이 뭐 특별히 할 일이 없어서 뭐 그런 의미야. 알겠죠? 담배라고 하는 것이 특별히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쭈그려 앉아 담배나 피우고, 자, 이런 게 바로 뭐냐면은 체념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체념이자 동시에 뭐라고 그랬죠? 힘이 있어 없어? 힘이 없어. 무기력해. 체념, 그 다음에 무기력. 자, 화살표. 자, 이건 이제 수능 완성 사용설명서에도 나온 말인데, 교수 입장에서 이제 문제를 낸다라고 생각하면은 지금 동그라미 한 이 부분, 출발점, 화살표의 출발점이 있는 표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쭈그려서 앉는다, 그 다음에 피운다 라고 하는 거 전부 다 뭐예요, 여러분? 구체적 행위라고 써볼게요. 구체적 행위를 통하여, 그쵸? 구체적 행위를 통하여 체념과 무기력 상태에 있는 모습을 나타낸다. 이렇게 이제 나올 수 있거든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긍정적 행위야, 부정적 행위야? 부정적인 의미의 행위예요. 이게 담배를 피운다고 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 되게 어색하죠. 왜냐면 저는 모삼촌과 같은 흡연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삼촌은 뭐 이렇게 피우겠지만 나는 안 피우거든요. 이게 되게 어색하잖아요. 자, 아무튼 인상 그만 쓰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돌아갈 뿐이다 라고 했거든요. 나는 돌아갈 뿐이다. 피우고 돌아갈 뿐이다. 자, 어디로 돌아가냐? 자, 표면적 화자 우리에 이어서 나도 나오고 있고요. 자, 돌아갈 뿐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뭐 할 뿐이다. 이것도 이제 위에다가 화살표 연결. 같은 방식으로 체념적이다, 무기력하다 와 관련된 거예요. 뭐뭐 할 뿐이다. 오케이? 뭐뭐를 이루기 위해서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뭔가 좋은 게 있어서도 아니고, 그냥 이러다가 돌아간다. 단순히. 그 다음에 삽자루에 <laughs> 삽자루. 삽자루 강의가 좀 텐션이 좀 올랐을 때 저의 강의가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laughs> 삽자루, 제가 삽자루 들고 강의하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그쵸? 삽자루. 이 위에 있는 거, 뭐, 노동의 도구, 생계 수단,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맡긴 한 생애가 이렇게 저물고 저물어서, 저물고 저물어서 밑줄. 자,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저물고 저문다. 그러니까 이 인생이 저물고 저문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하강의 이미지가 있고 뭔가 쇠락의 이미지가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뭐 쇠락의 이미지, 뭐 더 나아가서는 저물고 저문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소의 이미지도 담을 수 있으려면 또 있을 수도 있죠. 설명하기 나름으로. 자, 샛강 바닥 썩은 물 했거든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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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썩은 에다가 빨간 펜으로 밑줄. 요거 요거. 요게 이제 환경 파괴와 관련된 환경 파괴 원인이 뭐야? 산업화. 산업화로 인한 환경 파괴 있어요. 이 작품의 전행을 통틀어서 딱 한 번 나오고 끝이에요. 물이 썩었다는 거거든요. 사실 물이 썩었는데 자연 스스로 썩을 리가 없잖아요. 흐르는 물인데 썩을 리가 없지. 사람들이 내다버린 어떤 것에 의해서 썩은 거겠죠? 아마 공장 폐수 느낌으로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마이너스. 그래서 썩었다. 마이너스 표시해 주시고, 아까 필기한 거 보시고, 여기, 여기, 여기. 자, 샛강은 뭐라고 그랬죠? 본줄기에서 빠져나와서 하류에서 합류하는 삐져나온 샛강이었고요. 자, 달이 뜨는구나 라고 했어요. 자, 달. 아까 우리 강이었죠? 아까 우리 그 동일시하는 대상, 물하고 강 할 때 강에다가 2라고 썼니, 얘들아? 맞니? 맞니? 강 1이야, 1. 강이나 물이나 똑같지. 그치, 그치. 아이쿠야. 1이라고 써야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다시 강으로 올라가. 이것도 1이야. 1이고 1이야. 강이 물이고 물이 강이잖아. 흐르는 물이 썩은 강, 또 샛강 할 때 강하고 같은 거니까. 자, 아까 2라고 썼다면은 이거 1로 수정하세요. 자, 1로 고치시고, 아까 동일시 대상 2가 바로 달이었잖아요, 달. 그쵸? 괜찮아, 괜찮아. 강을 2라고 해도 상관없는데, 아까 설명했던 것과 일관성을 맞추려면은, 1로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달이 뜨는구나 해서 다시 달 갑니다. 달에다가 <clears throat> 색깔 다른 걸로 네모 딱 하시고 달, 강에 이어서 달은 동일시 대상 2다 라고 이제 쓰겠습니다. 동일시 대상 2 이렇게 이제 써주시고, 자, 뜨는구나 밑줄. 뜨긴 뜨는데 하루만 뜨고 끝나는 게 아니죠. 그쵸? 매일 뜨고 매일 지고 매일 뜨고 매일 뜨고 매일 지고. 그래서 자, 반복된다. 그 다음에 비주체적이다 라는 측면에서 예, 표면적 화자인 우리와 동일시되는 대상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저와 같아서, 그러니까 뜨는구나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플러스에 마이너스예요. 뜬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는 마이너스예요. 여기서도 흐른다라고 하는 것도 마이너스고 사실은 뜬다라고 하는 것도 마이너스예요. 아까 필기했지, 그치? 선생님, 이거 뭐 별이 뜨다라고 할 때 희망의 상징으로서의 별이 뜨다 그 느낌 아니에요? No! 그냥 반복된다라는 측면에서 그냥 뜬다는 얘기 알겠죠? 이건 무슨 희망을 준다 이딴 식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X예요. 알겠죠? 자, 우리가 저와 같아서, 왜냐면은 자, 같아서 밑줄, 우리가 저 녀석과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한 상황 자체가 마이너스인데 우리와 같은 저 달이 플러스일 리가 없잖아요. 그쵸? 마이너스예요. 뜬다라는 거 기억해야 돼. 뜬다는 건 마이너스야. 자, 흐르는 물에 삽을 씻고 먹을 것 없는 사람들의 마을로. 자, 여기 마을에다가 괄호 처리. 자, 오른쪽 필기한 걸 보시고 마을이라는 공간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죠. 왜냐하면 먹을 것 없는 밑줄 딱 그으시고 가난, 궁핍 이라는 의미의 먹을 것 없는이니까 이 마이너스 마을의 상황, 조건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형광펜 색깔. 자, 씻는다라고 하는 것에 이어서 돌아간다, 돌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요고. 그러니까 이제 뭐 소외된 현실, 소외된 현실로 돌아간다라고 할 수 있고, 여기 나온 대로 궁핍하고 가난한 현실로 돌아간다 라는 측면에서는 역시 또 체념이고 무기력하게 이 현실을 인정하고 그냥 저벅저벅 걸어가는, 약간 뭡니까, 그 우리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누구야? 뭡니까? 그 바위땡이, 돌덩이를 이렇게 하루 종일 산 꼭대기에다 올렸다가, 또 산 꼭대기에서 다시 돌을 굴러 내리고, 그 누구죠? 아, 그 뭐죠? 아, 인간에게, 신에게서 불 훔쳐다 갖다 준 애는 프로메테우스. 맞지? 그 애는 누구지? 이거? 시지푸스. 시지푸스. 맞지? 시지푸스 느낌인 거죠.
부조리. 들어본 적 있어요? 까미. 아우, 진짜 까맣다. 대학 가면 까미를 꼭 읽어봐라. 까미. You know 까미? 까미 꼭 읽어봐. 응, 아무튼. 돌아가야 한다. 저벅저벅 돌아가는 거죠. 그 같은, 이게 이미지가 뭐냐면은 방금 얘기했던 거, 아, 마무리는 지어야 되겠다. 하루 종일 바위덩이를 굴려, 이렇게 굴려 올려, 이렇게 이렇게 올린단 말이야. 산꼭대기에다가. 근데 <laughs> 다시 또 올리면 뭐해. 다시 또, 이제 저 산 아래로 굴러 내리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의미도 없어. 바위덩이 산꼭대기 올렸다가 내리는 게 무슨 그 생산적인 일이 의미가 있겠어. 그냥 위치 이동도 아니고 그냥 계속 반복되는 거잖아. 그럼 시지프스의 형벌과 똑같은 거죠, 이게. 이해되죠? 약간 이게 그런 거잖아. 시지프스의 형벌과 똑같은 거죠. 부조리한 현실이죠. 부조리한 현실. 자, 아무튼. 자, 여기 위로 올라갈게요. 돌아가야 한다. 형광펜 색깔 했지. 위로 올라가. 하나 더 추가 필기하고 이 작품도 마무리할게요. 여기 이제 씻는다라는 표현 나오잖아요. 씻으며, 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할게요. 삽을 씻으며, 형광펜으로 색깔. 자, 씻는다라고 하는 행위의 의미를 정화라고 설명을 보통 합니다. 정화라는 말, 정화, 정화. 씻는다, 정화. 나는 좀 다르게 설명을 해보고 싶은데, 정화라고 했는데, 정화의 의미야. 왜냐하면 이 슬픔이라는 정서가 아래 나와 있기 때문에 씻어낸 게 이제 슬픔이거든요. 근데 이 정화라고 하는 거를 달리 표현한다면은 출제자가 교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자, 구체적 행위를 통해 다시 <laughs> 자주 나오지. 구체적 행위를 통하여 <laughs> 구체적 행위를 통하여 구체적 행위를 통해서 정서의 해소랄지, 맺혀있던 정서의 해소랄지, 그 슬픔이 잔뜩 내 안에 쌓여 있었다는 거잖아. 그거 이제 씻어낸다는 거거든. 때 벗기듯이 이렇게 때를 박박 밀어내듯이 슬픔을 슉 버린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제가 어제 라면 먹었다고 했잖아요. 지금 뱃속에서 계속 꾸룩꾸룩 하거든요. 이제 쉬는 시간에 이와 같은 일을 하게 되겠죠. 아니, 손 씻는다고요. 손 씻는다고요. 손 씻는다고요. 자, 이렇게 정서에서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정화, 일종의 정화다. 이렇게 해서 이 작품도 마무리됐습니다. 지금까지 전문